준서 너 응.
어, 할머니.
준서야, 아, 준서 생일인데 할머니가 일하고 있네.
어. 어.
어, 누구랑 있어?
지금 엄마, 아빠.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어?
응.
아, 그랬구나. 그러면 저녁 먹게 할머니가 돈 줄까?
응. 아니.
엄마, 아빠한테 물어봐봐. 저녁 먹으러 나가게 할머니가,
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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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어, 저녁 먹으러 나갈래?
난
많이 줘.
집에서 집에서 캠핑한다.
많이 줘? 옆에서 누가 가르쳐주고 있지?
집에서 캠핑하고 있어.
어? 몇 시, 몇 시에 먹을 건데?
킹크랩 사줬다고 아버님이.
킹크랩 사줬어?
어.
어, 어, 그러면 할머니는 그냥 용돈으로 줄까?
많이 줘.
많이 줘?
엄마 아빠한테 주지 말고 나한테
알았어. 오케이.
준서야 조용히 얘기해.
줘.
아니 준서야 너는 그냥 다 아니.
음. 아 냄새 장난 아닐 것 같아.
어?
네 그렇게 해. 해. 우리도 표사도 그 저걸로 그러고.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준서 사랑해.
준서 사랑해.
너도 하트 하트 이렇게.
왜 이렇게 표정이 밝지가 않아?
음. <laughs> 자기 모기향을 좀 가져와야 될 것 같아.
모기향이 왜?
여기 모기들 달라붙어 있는 거 봐.
테스트 메모리 안 되구나, 이건.
와. 카메라 보고.
진짜 캠프파이어 온 느낌.
최고야? 역시 최고의 음식이지.
까?
그냥 먹자.
그래. 아.
먹고 배불 좀 배, 배 좀 채우고 가자. 너무 배고파. 3.2.
이렇게?
응.
됐어?
응. 음. 어?
아빠 처음 먹지?
밑을 잡아야 어, 한번
사장님이 회도 서비스로 주셨어요. 어, 회
라 적당히 맛있어라 적당히 맛있어라 적당히 맛있어라 너무 맛있다.
어때? 위스키랑 어울려 이건?
너무 맛있다. 음.
일부러 나 먹게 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아, 너 먹지 마. 너 먹으면 이제
나 먹으면
이제 여기 가서 여기
엄마가
안 돼?
가서 해야겠다. 근데 여기 아무 말도 안 하고 이거 딱 주신다니까. 그래서 어 이것도 서비스.
몰래 주시는 거야?
아니 그래서 난 다른
했니?
어.
오늘 뭐 했니?
응.
이거 해줘?
응.
왜?
우리 그러면
먹방도 하고 힐링도 하고 어, 어, 나,
단순히 내 일기일 뿐이야.
난 미- 유명해지기 싫어.
알아.
어, 나도.
아빠도 그냥 일기처럼 이 추억을 남기고 싶을 뿐이야.
엄마도.
준서랑 엄마 아빠 젊었을 때, 너 어릴 때. 무게중심.
한입 먹, 미, 맛있어드려. 진짜 까불어.
했어?
이것도
아빠 근데 너 리키 아빠가 제일 처음 보여줬지. 리키 봐봐라고.
아, 근데 양준서 나으러 갔을 때 우리 노스 패딩고 갔는데.
그러게. 왜, 왜 그랬다, 근데 자기야?
지금,
간장만 찍어 먹어도 겁나 맛있는데?
응.
맞지?
그치?
이럴걸?
자기 가방들에 있지?
응.
이건 아빠 준 거지.
아빠 회 한 잔만 하고.
얘 진짜 이렇게 포도만 빼놓은 거 봐. 자기야.
씨 있으면 안 먹을래, 준서.
포도만 빼놨어.
그래, 다 뜯는 모습을 좀, 와, 와! 내 거! 그랬어?
응. 아, 진짜 짜증난다. 이게 먹을 복이 있는 사람 따로 있는 거야, 그니까. <laughs> 울 정도야?
음, 우는 거 아니야.
진짜 그 정도야? 감동이야? 내가 만약에 자기가 나 데려다주고 가는 길에 사고가 나서 진짜 죽으면 그 죽는 마지막 그, 그 순간에 잘 꿈 맞았네? 라고 생각할 거라고 생각하는 생각이 드는 거야. 잘 꿈 맞, 하늘 꿈, 생각, 내가 생각할 수 있잖아. 그치?
비벼야 되지 않아? 버려? 아깝잖아.
또, 섞었지, 이미. 못 걸어야지. 뱉어, 여자. 뱉으라고! 아, 더러워, 씨. 아, 이거 밥 있어. 여기다 뱉어, 그냥.
응.
그 서운하게 더러워, 이씨.
아니고.
막, 이래, 더러워, 이씨. 그러니까, 아, 더러워. 빨리 뱉어. 이렇게 하면, 이씨, 더러워, 이씨. 막 이래. 그럼 잘못한 거 아니잖아. 내가 잘못한 거 아니잖아. 여기에 있었는데. 잘못했어? 아니잖아. <laughs> 근데 나한테 나쁘게 해. 맞아?
한 번만 누워보자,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누워보자.